안녕하세요. 잘 살아내고 싶은 김집사입니다. 오늘은 교회 한두 번 들어오셨던 분들, 아니 최소한 3개월 이상 다니신 분들은 들어봤을 요절인 것 같아요. 누가복음 15장 22절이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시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한 번 더 할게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가락에 가락지를 끼워 발에 신도 신겨. 네, 여기 좋은 옷은 상처를 치유하고 회개한 마음을 인정해 주시는 따뜻한 아버지의 마음이요. 손에 가락지를 끼는 것은 너는 이렇게 찌질하게 돼지 우리의 쥐 없는 나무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큰 권세를, 고을을 제사장으로 허락할 거야. 그래서 권세를 회복하는, 그리고요, 발에 신을 신기라. 신은 이제 종이 아니야. 너는 나의 아들이야. 나의 자녀지. 너는 죽었다가 살아난 내 아들이란 말이야. 라고 신분을 세탁해 주시는 것을 상징한대요. 여러분, 제 목소리에서 <laughs> 아버지의 따스함이 느껴지셨나요? 따스한 아버지 품으로 우리 돌아가서 찐하게 안아봅시다. 제발. 안녕.